안녕하십니까. 저는 AK러버를 운영하고 있는 CRM팀의 김진숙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2022년이 무슨 해인지 알고 계세요? 여러분 뭐예요?
알아요. AK LOVER 10주년!
아유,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데 <laughs> 맞습니다. 저희 AK러버가 만든 지 벌써 10주년이 됐습니다. 저희가 온라인으로 만나뵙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드릴 선물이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수자 시상을 진행할 건데요. 저희가 이게 뽑는 기준이 있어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체크하여서 선정을 하였고요. 저희 이번 시상은 송기국 상무님께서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작년에 AK러버를 처음 알게 돼서 활동을
저희 활동 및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5월에서 10월 약 6개월 정도 저희가 활동을 하게 되고요. 가장 중요한 필수 미션은 저희 제품을 직접 사용하고 그 컨텐츠를 남겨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초대를 했으니까 또 선물을 또 많이 드려야죠. 그래서 이제 제가 퀴즈 타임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좀 이게 그 시간이 필요해요. <laughs> 슬쩍 밑밥을 드렸던 문제이기는 해요. 포인트는 총 몇 점일까요? 이 AK LOVER 월드에 전시되어 있지 않은 브랜드는 몇 번일까요? 답을 내가 좀 되게 귀엽고 깜찍하게 할 수 있다. 포즈를 취해주시는 분에게 답변의 기회를 드릴게요. 홍선이 선글라스 끼고 <laughs> 어디 계세요? 여러분 포즈를 한번 취해주세요. 아, 저기 누구 준비 중이신데. 네, 기대합니다. 저희 조카가 홍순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거 되게 웃기다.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조카 안경.
아, 네, 눈 떠봐요. 네, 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3번이요. 2번! 6명이요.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르샤트라, 네, 정답입니다. 본인이 직접 제품을 충분히 활용해보고 2010년 5월에 출시가 돼서 매출 100억을 돌파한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생활용품 브랜드입니다.
오늘도 좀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렇게나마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열심히 저희 준비해 주신 저희 최유진님, 이소라님, 지혜리님을 위해서 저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K LOVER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